안병일TV 공감플러스. 천하제일 풍경 속으로 떠나는 여행 스케치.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병일TV 공감플러스는 유튜브 종합 다큐멘터리 채널입니다.
와, 와, 피톤치드가 그냥 제대로 느껴지네. 풍경이 있는 낭만 여행지 대청호의 육지 속 섬마을. 공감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스케치 제사십 화 오늘의 여행지는 충북 옥천의 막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기 이게 막지리에 있는 배죠?
예, 예, 막지.
어. 근데 이 배가 하루에 몇 번 정도 운행돼요 이게?
하루에 원래 네 번씩 운행해요.
아, 그러니까 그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는 건가요?
예, 예.
아, 그 시간 외에는 못 합니까 그러면?
아, 전화하면 건너주죠, 전화.
아, 전화 오면. 근데 어, 막지리가 저 대청호에서 육지 속의 섬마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어, 막지리 사신 지는 뭐 오래되셨습니까?
계속 살았어요, 여기서. 나, 나 태어나고부터 계속.
그러면 섬마을 됐을 때와 그 전과 뭐 삶의 변화가 있었나요?
스물되고서 여기 불편한 점이 많죠. 큰 동네에서도 옛날에 여기.
네. 요 밑에 뭐 여기 뭐였죠 옛날에?
요 앞 동네 앞. 여기도 막질인데, 여기, 여기 큰 말이라고 하는 데인데, 호수가 많이 살았어요, 옛날에.
아, 같은 막지리. 네네.
스물되기 전에.
아, 스물되기 전에는.
예.
그럼 이제 막지리 마을은 그럼 여기뿐인 건가요?
아, 여기 장국에라고 또 자연부락 따로 있어요.
아, 거기 넘어가서 뒤에 마을 뒤로 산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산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길이 있나요?
예. 아, 도로가 있어요. 이렇게 뺑 돌아가요.
아니, 도로 말고 이렇게 사람들이 왜 요즘에 트레킹을 많이 하잖아요.
알레. 아,
그래서 이 산 능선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와서
아, 능, 능선 따라서 운, 운동하는 코스도 있어요.
저 산 정상으로 해서요?
예, 예, 날마다.
정상으로 해서 안내 쪽으로 갔다 다시 돌아오는 길이 있습니까?
있어요.
아, 여기 와보니까 여기 배도 있지만 수륙 양용정도 있어요.
아, 공기부양정이에요, 이게.
아, 그냥 공, 공기부양정 참. 그 공기부양정은 뭐,
이제 얼음 얼었을 때 얼음 위에로 다니는 배.
아, 여기 얼었을 때 배가 운행이 안 되니까 근데 오늘 좀 배, 얼음을 좀 깨고 가셨잖아요.
예.
조금.
약간 얼었네요, 가운데.
그쵸? 아, 이 정도는 깰 수가 있고, 어, 이제 그게 안, 더 이상 얼었을 때는 안 된다 하실 때는 저, 아, 저걸로 하는 거예요?
예, 단단히 얼었을 땐 저걸로 가지.
그전에는 뭐 많이 왔었나요, 여기? 배?
어, 그전에는 배 아니면 가들 못했지요.
네.
꼭 배로 다녔지.
찾아오려고 보니까 참 쉽지 않네요. 산 고개고개 넘어와야 되고.
예, 네, 오지예요, 여기도.
네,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길은 있지만 산길 넘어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이 배 운영하신 지가 얼마 되셨습니까?
한 이십오 년, 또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될 거야, 뭐.
이십오 년. 그러면은 그 이십오 년 세월 동안 이렇게 배를 유지해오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이거나마나 저, 사람들 통행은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여기가 이제 육지, 육지지만, 길은 있지만 사실 불편하고, 그래서 육지 속의 섬마을이다 보니까, 아, 일단 교통수단이네요.
그 교통수단이죠.
그러니까, 음, 버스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네, 막, 막지리 버스.
예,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운행을 하는 거고. 아, 여기가 막지리입니다. 대청호에서 유일하게 육지 속의 섬마을로 평가받고 있는, 아, 막지리입니다. 오, 물도 좋고. 아유, 강아지 너무 귀여운데요, 어르신? <laughs> 아이고, 아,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야야야야. 응? 아우, 귀여워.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야, 너 뭐 믿고 귀여운 건데? 응? 이 막지리는요, 어, 수몰되기 이전에도 금강을 건너와야 하는 그 사실상의 육지 속의 섬마을이었고요. 수몰되면서 어, 더 섬마을이 됐습니다. 이 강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 마을이 그 풍경 있는 마을로 지정이 되면서 그 마을 조성을 많이 했어요. 어, 저 도, 뒤에 보시는 것처럼 하얀 집, 아, 저게 일종의 그 펜션형 쉼터입니다. 누구든지 오셔서 미리 예약만 하신다면, 아, 일 박을 하실 수 있고요. 어, 나머지 부대시설은 잘 돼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이 벽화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마을 사이사이에. 아, 그리고 지금 맥기사랑방이라는 이제 커피를 먹을 수 있게끔 이런 시설들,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보완이 많이 된다면 막지리 둘레산길을 포함해서 이 마을을 둘러보는 이 코스도, 어, 권하고 싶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골탕이 보이죠? 길 있지? 그래 쭉 따라 올라가서 저 능선 올라간 다음에 능선 타고 쭉 오면 돼.
집 참 멋있게 지어놨다, 여기는.
음, 음, 맥개 삼방? 여기가 맥자를 많이 쓰는 이유가 여기가 옛날에 보리가, 보리를 많이 썼어. 그 여기서 생산되는 보리가 그렇게 좋았다네. 그래서 이 옥천군에서 뭐 생산되는 그 보리 중에서 이 동네 보리가 최고로 쳐, 터졌답니다. 옛날에.
막지리 좀 뒤에요. 뒤쪽에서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 앞에 이런 그 물을 담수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웃기게도 대청호 속에 살면서 이 대청호 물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마을 현실인 것 같아요. 이 마을 땅을 파면, 어, 그 물을 먹기가 어려운 모양이에요. 이런 이제 자연적으로 흘러내리는 그 물들을 이렇게 담수해서 정화해서, 아, 이렇게 사용한답니다. 이 능선까지 올라가는 게 힘들고 그 다음부터는 딱히 이제 힘들 것 같진 않아요. 임도길을 따라서 이런 걷는 길이 이 둘레길 코스의 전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산행 중에 또 이런 커피 한 잔 좋네. 아, 올라오면서 느끼는 건데 과거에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위장을 했어. 요 줄기가 여기까지.
응. 이게 뭘까? 무슨 거 집 같아.
그러니까 곤충 집인데 요것도 위장한 거라니까.
음, 참
이게 나무가지, 나무가지가 아니야.
생명의 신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청호와 금강을 멋지게 조망하기 좋은 곳으로 노고봉, 국사봉, 둔주봉 등이 있습니다만 이곳 막지리 뒤쪽에 있는 용문산 막지봉 또한 아름다운 대청호를 조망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아쉽다면 사람들이 별로 찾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대청호를 마음껏 조망하면서 오지산행의 참맛을 느껴보시고 싶으시다면 이곳 막지리 트레킹 코스를 추천합니다. 산행 시작 한 시간 한 이십 분 좀 지났고요. 얼추 이제 정상 쪽에 다 온 것 같습니다. 막지리 뒷산 정상에 오니까 이런 산불감시 초소가 있습니다. 답양리 토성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삼국시대 석축산성이구나.
아이씨.
이게 막지봉?
우리 또 찍어줘요.
봐봐. 네, 오백십육 미터밖에 안 돼.
빨리 양손 서봐. 양손을 서봐.
아니, 이거 봐봐.
얼마 안 돼.
가방 서봐봐. 저기.
어? 어. 여기 이게 다, 담양, 답양리 토성, 이게. 아, 그렇구나. 이 둘레가 백오십 미터라네. 오백십팔 미터. 삼국시대 토성이고.
아, 제가요, 아, 산행 시작 한 한 시간 반 했습니다. 아, 여기 저 막지리 바로 뒤에 있는 그 정상 봉우리 이름이 막지봉이에요. 아, 여기 오백십육 점 구 미터네요. 자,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서면, 여기서 올라서서 이제 막지리 마을을 내려다 보면 대청호가 한눈에 이렇게 조망이 되고 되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좀 흐려요. 황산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흐려서 그냥 물이 있구나 정도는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그 맑은 대청호의 물은 아, 볼 수가 없습니다. 참 안타깝네요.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옥천 하면은요, 볼거리와 먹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넘쳐나지만 향수로 유명한 정지용 시인의 생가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반도 모양을 닮은 둔주봉이 있기도 합니다.
어, 지금 저 보이시는 저곳이, 어, 좌측은 막지리, 우측은 석홀입니다. 이곳이 지금 날만 맑다 그러면, 아, 전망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데인데, 아, 이렇게 돼가지고 좀 전망이 좀 안 좋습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충청의 젖줄이라는 금강을 품고 있는 대청호가 있습니다. 대청호가 생기면서 다행히 수몰은 면했지만 과거의 모습들을 간직한 채 옛 모습을 지키며 살아가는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대청호 육지 속의 섬마을 막지리인데요. 마을을 둘러싸고 호수가 되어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지만 이곳은 천연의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제가 막지리 둘레산길을 한 바퀴 돌아, 돌았는데요. 지금 저쪽 보이는 능선, 이게 막지리고요. 어, 막지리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올라서 저 가운데 고개 보이시죠? 고개로 해서 넘어서 그 뒷산을 해가지고 자, 어, 지금 저쪽 좌측에 보이는 막지봉 정상으로 해서 그 뒤편으로 해서, 어, 내려와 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한 바퀴 돌아서, 어, 도착을 했습니다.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시간은 세 시간 정도면, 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아직 그 둘레산길이 조성은 돼 있지만 이정표라든가 이런 게 아직은 좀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지만 오지 둘레산길 원하시는 분들은, 어, 권하고 싶습니다. 음, 배 타고 들어와서, 어, 올라갔다가 다시 배 타고 나가는 이런 코스거든요. 어, 뭐 색다른 경험이 되실 것입니다.
이제 배 타러 갑니다.
막지리는요, 풍경이 있는 농촌마을 만들기 사업에 선정되어 호반 데크로드, 전망대, 정자 등도 조성될 예정이랍니다. 여기서 풍경이 있는 농촌마을 사업이란 마을 고유의 정체성에 역사와 문화자원이라는 향토색을 입혀 주민과 관광객에게 특색 있는 문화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여행스케치 제사십 화 대청호 육지 속의 섬마을 막지리를 걸어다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